요즘 우리 사회에는 슬로우 라이프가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빠르게만 달려왔던 시대에서 이제는 천천히 자신의 호흡을 느끼며 살아가는 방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속도보다 방향을, 경쟁보다 회복을 더 중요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만큼 건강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몸의 신호에 귀를 기울이는 분들이 늘어났습니다. 이제는 약이나 병원만이 건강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깨닫고 있습니다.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찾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걷기가 있습니다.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몸 전체를 움직이며 세포를 깨우고 마음까지 정화시키는 자연의 처방전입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자 면역력의 핵심입니다. 허벅지 근육이 움직일 때마다 몸속의 면역세포가 깨어나 바이러스와 세균을 물리칩니다. 걸을수록 이 세포들이 활발히 움직이며 우리 몸을 든든하게 보호해줍니다. 더 놀라운 것은 허벅지 근육이 암세포와 싸우는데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는 매일 수천 개의 암세포가 생겨납니다. 하지만 건강한 사람은 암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엔케이세포라는 자연살해세포가 암세포를 찾아내어 즉시 제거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는 걷기 좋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도심의 산책로, 아파트 단지의 둘레길, 동네 하천의 흙길까지 걸을 수 있는 환경이 이토록 잘 만들어진 적은 없었습니다. 아침 햇살 아래 걷는 분들, 저녁 노을 속을 천천히 걷는 분들, 그 발자국마다 건강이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특별한 운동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하루 삼십 분, 그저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걷기야말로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건강 습관입니다. 오늘의 발걸음이 내일의 건강을 만들고 매일의 걸음이 평생의 면역력을 차근차근 쌓아갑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걷기가 어떻게 몸을 치유하고 왜 약보다 먼저 실천해야 하는 건강의 핵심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들으시면서 마음에 와닿는 내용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건강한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걷기는 약보다 먼저 시작해야 할 건강의 기본입니다. 병의 대부분은 움직이지 않아서 생깁니다. 나이가 들수록 활동량이 줄어들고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고 멀리 나가기도 부담스러워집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움직임이 줄어들면 몸이 굳어지고 혈액이 제대로 돌지 않게 됩니다. 세포들이 본래 기능을 잃어버리는 것은 바로 이때부터입니다. 혈액순환이 막히면 산소가 부족해지고 산소가 부족하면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마치 강물이 막히면 물이 썩는 것처럼 우리 몸의 혈액도 제대로 흐르지 않으면 독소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결국 모든 병은 이렇게 막힌 순환에서 시작됩니다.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까지도 결국은 순환 장애가 근본 원인입니다. 걷기는 그 막힌 순환을 다시 살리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한 걸음을 내딛는 순간 심장은 박동을 높이고 피는 온몸으로 힘차게 흘러갑니다. 발바닥이 땅을 밟을 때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면서 혈액을 위로 밀어 올립니다. 이것이 바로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종아리의 펌프 작용입니다. 이 단순한 순환이 모든 치유의 시작점입니다. 걷기를 꾸준히 하면 혈관의 탄력이 높아집니다. 딱딱해진 혈관이 다시 부드러워지면서 혈액이 자유롭게 흘러갑니다. 혈관이 부드러워지면 혈압이 안정되고 혈당도 자연스럽게 조절됩니다. 인슐린의 효과도 좋아져서 당뇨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걷기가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막힌 혈관 주변으로 우회로 같은 새로운 혈관들이 생겨납니다. 이를 측부순환이라고 하는데 마치 막힌 도로 옆에 새로운 길이 뚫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새로운 혈관들이 생기면 심장의 부담이 줄어들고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큰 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몸은 본래 스스로 회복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학이 아무리 발전해도 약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약은 증상을 일시적으로 억누를 뿐 근본적인 치유는 몸 스스로가 해야 합니다. 진짜 치료는 몸이 스스로 움직일 때 일어납니다. 걷는 분들은 병원보다 길 위에서 더 많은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자연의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햇볕을 받으며 땅의 기운을 발바닥으로 느끼는 것 자체가 치료입니다. 걷는 습관은 약보다 오래 지속되고 어떤 약보다도 부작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걸을수록 몸이 건강해지고 마음도 평온해집니다. 약에 의존하기 전에 먼저 걸어보세요. 삼십 분만 걸어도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이 주는 가장 완벽한 치료법입니다. 걷기의 첫 번째 놀라운 효과, 면역력이 되살아납니다. 면역력은 바로 걸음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 몸 안에는 엔케이세포라고 불리는 면역 전사들이 있습니다. 엔케이는 자연살해세포라는 뜻으로 이름만 들어도 강력해 보입니다. 이 세포들은 암세포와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찾아내서 깨끗하게 제거합니다. 마치 몸속의 특수부대처럼 이십사 시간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포들은 가만히 있을 때보다 움직일 때 훨씬 강해집니다. 평소에는 조용히 잠들어 있던 엔케이세포들이 걸음과 함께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걸을 때 근육이 움직이고 혈액이 온몸을 순환하면서 엔케이세포가 활발하게 활성화됩니다. 혈액의 흐름을 타고 이 면역 전사들이 몸 곳곳으로 퍼져나가면서 적들을 찾아 나섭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이 움직일수록 이 면역세포들이 더욱 활발해집니다. 허벅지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기 때문에 이곳이 움직이면 온몸의 혈액순환이 크게 좋아집니다. 마치 큰 엔진이 돌아가면서 온 차가 힘차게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몸이 따뜻해지고 혈류가 좋아질수록 면역의 힘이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면역력이 오 배 이상 강해진다고 합니다. 걷기는 자연스럽게 체온을 올려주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따라서 걷기는 면역력의 시작이자 질병을 물리치는 가장 확실한 습관입니다. 실제로 꾸준히 걷는 분들은 감기에도 잘 걸리지 않습니다. 같은 바이러스에 노출되어도 면역력이 강한 분들은 병에 걸리지 않거나 걸려도 금세 회복됩니다. 이것이 바로 걷기가 주는 면역의 선물입니다. 하지만 너무 격한 운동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숨이 찰 정도로 뛰거나 무리하게 근육을 사용하면 몸속의 활성산소가 늘어나서 세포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는 몸을 녹슬게 하는 해로운 물질입니다. 너무 격하게 운동하면 이런 독소가 오히려 늘어나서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운동은 즐겁고 꾸준해야 합니다. 억지로 하는 운동보다는 기분 좋게 하는 운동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부드러운 리듬으로 걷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새소리를 들으며 꽃향기를 맡으며 바람을 느끼며 걷는 것 자체가 몸과 마음을 치유합니다. 걷는 동안 심장은 규칙적으로 뛰고 폐는 깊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 리듬이 바로 생명의 리듬입니다. 이 자연스러운 리듬이 자율신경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줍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면역력이 더욱 강해집니다. 걷기의 두 번째 핵심 비결, 올바른 자세가 바로 약입니다. 많은 분들이 걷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어떻게 걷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잘못된 자세로 아무리 많이 걸어도 효과는 반감되고 오히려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올바른 자세로 걸으면 같은 시간을 걸어도 몇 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걸을 때는 다리만이 아니라 온몸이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먼저 골반을 살짝 세우고 아랫배에 힘을 주고 항문을 살짝 조이듯 몸의 중심을 단단히 잡아줍니다. 이것을 단전에 힘을 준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배꼽 아래 오 센티미터 지점인 단전에 힘이 들어가면 온몸의 중심이 잡힙니다. 이런 자세가 허리를 곧게 세우고 복부 근육을 자연스럽게 단련시켜줍니다. 복부 근육은 우리 몸의 천연 코르셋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강해지면 허리를 든든하게 지지해 주어 요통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복부 근육이 약해지는데 올바른 걷기 자세로 이를 보강할 수 있습니다. 허리가 곧아지면 내장 기관들이 제자리를 찾게 되고 소화와 순환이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구부정한 자세로 있으면 위와 장이 눌려서 소화가 잘 안 됩니다. 하지만 허리를 곧게 펴고 걸으면 내장이 편안해지고 소화액 분비도 활발해집니다. 식후 산책이 소화에 좋다는 것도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팔꿈치는 뒤로 당겨주세요. 팔을 앞뒤로 자연스럽게 흔들 때 어깨뼈가 열리고 어깨 주변 근육이 시원하게 풀립니다. 요즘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면서 어깨가 앞으로 말리는 분들이 많은데 팔을 뒤로 당기며 걷는 것만으로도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상체와 하체가 하나로 연결되면서 온몸이 고르게 움직입니다. 오른발이 앞으로 나갈 때 왼팔이 앞으로 나가는 것이 자연스러운 걷기 동작입니다.
이런 교차 동작이 뇌의 좌우 균형을 맞춰주고 신경계를 자극합니다. 이때 복부와 엉덩이 근육이 동시에 힘을 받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줄어들고 체형이 반듯하게 교정됩니다. 엉덩이 근육은 우리 몸에서 두 번째로 큰 근육인데 이 근육이 약해지면 허리에 부담이 갑니다. 올바른 걷기로 엉덩이 근육을 단련하면 허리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걷기는 몸을 바로 세우는 운동입니다. 다리로만 걷지 말고 온몸으로 걸어야 합니다. 머리는 하늘에서 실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곧게 세우고 턱은 살짝 당겨줍니다. 어깨는 자연스럽게 내리고 가슴은 살짝 펴줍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연결된 선이 흔들림 없이 이어질 때 몸의 균형이 잡히고 에너지가 온몸을 부드럽게 순환합니다. 이런 자세로 걸으면 기품이 살아나고 자신감도 생깁니다. 걷는 모습만 봐도 건강한 사람인지 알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올바른 자세로 걸으면 노화의 속도도 늦출 수 있습니다. 몸의 중심이 바르게 잡히면 근육 사용이 고르게 분산되어 특정 부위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한쪽으로만 치우쳐서 걷거나 구부정하게 걸으면 무릎이나 허리에 부담이 집중됩니다. 이것이 바로 무릎과 허리 통증을 예방하는 핵심 비결입니다. 올바른 자세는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을 고르게 분산시켜줍니다. 바르게 서는 분은 걷는 모습이 아름답고 바르게 걷는 분은 나이를 잊고 살아갑니다. 자세 하나만 바꿔도 십 년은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걷기의 세 번째 놀라운 효과, 뇌가 젊어지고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걷는 분들의 뇌는 젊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걱정되는 것 중 하나가 기억력 감퇴와 치매입니다. 하지만 걷기만으로도 이런 걱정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걸으면 뇌에 도달하는 산소량이 크게 늘어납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산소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관입니다. 전체 산소의 이십 퍼센트를 뇌가 혼자 사용할 정도입니다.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되살아납니다. 깜빡깜빡하던 기억이 다시 또렷해지고 흐릿했던 생각이 선명해집니다. 혈액이 머리끝까지 맑게 흐르면서 생각이 또렷해집니다. 마치 막혔던 수도관이 뚫려서 깨끗한 물이 콸콸 나오는 것과 같습니다. 걸을 때 손과 발이 함께 움직이면 뇌의 신경세포가 자극을 받아 새롭게 연결됩니다.
오른발과 왼손, 왼발과 오른손이 교대로 움직이는 이 동작이 뇌의 좌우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이런 교차 동작이 뇌 전체를 골고루 자극해서 신경세포들 사이에 새로운 연결고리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과정이 인지력 향상과 치매 예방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실제로 꾸준히 걷는 분들은 같은 나이라도 기억력이 훨씬 좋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능력도 뛰어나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도 유지됩니다. 걷는 동안 머리를 함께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냥 무작정 걷기보다는 뇌도 함께 움직이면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노래를 흥얼거리거나 짧은 시를 외우며 걷는 것만으로도 뇌의 신경 연결이 활발해집니다. 좋아하는 노래 가사를 떠올리거나 옛날 추억을 되새기며 걷는 것도 뇌 운동에 도움됩니다. 오늘 산책을 마치고 어떤 일을 할 것인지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과 나눌 대화, 정리해야 할 집안일, 만나고 싶은 사람들을 떠올리며 걷다 보면 하루가 더욱 의미 있게 느껴집니다. 오랫동안 고민해왔던 문제가 있다면 걸으면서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집에서 혼자 고민할 때는 답이 나오지 않던 문제도 길 위에서 걸으며 생각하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곤 합니다. 몸이 리듬감 있게 움직이는 동안 머릿속 생각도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복잡했던 마음이 차분해지고 막혔던 생각이 시원하게 뚫립니다. 이런 상태로 집중해서 생각하다 보면 어느새인가 삼십 분, 사십 분이 훌쩍 지나가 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걸었는데 집에 돌아와 보니 몸은 개운하고 마음은 한결 가벼워져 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걷기와 생각하기를 함께하면 몸과 마음이 동시에 건강해집니다. 걷기가 지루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이렇게 하면 재미있게 걸을 수 있습니다. 생각에 집중하다 보면 시간도 빨리 가고 걷기도 더 즐거워집니다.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사고력을 회복시키는 시간입니다. 앉아서 머리를 쥐어짜는 것보다 걸으면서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많은 위대한 철학자들과 과학자들이 걸으면서 중요한 아이디어를 떠올렸다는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걸을 때는 속도보다 리듬이 중요합니다. 빨리 걷는다고 해서 뇌에 더 좋은 것은 아닙니다. 내 호흡에 맞춰 천천히 걸으며 발끝의 감각, 바람의 온도, 몸의 무게를 느끼면 됩니다. 이런 감각에 집중하는 것 자체가 뇌를 활성화시킵니다.
그 순간 뇌는 맑아지고 몸은 안정됩니다. 걷는 리듬이 일정하면 마음의 파도도 잦아듭니다. 불규칙한 리듬은 마음을 불안하게 하지만 일정한 리듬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듭니다. 걷기는 생각을 정리하고 감정을 다스리며 삶을 다시 세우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걷기의 네 번째 기적, 몸 전체가 젊어집니다. 걷는 습관은 나이를 되돌리는 습관입니다. 걸을 때마다 세포가 깨어나고 근육이 기억을 되살립니다. 사용하지 않는 근육은 빠르게 줄어들지만 걷기로 꾸준히 자극을 주면 근육이 다시 살아납니다. 육십 세가 되어도 사십 세 근육을 유지할 수 있고 칠십 세가 되어도 오십 세 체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피부에 윤기가 흐르고 얼굴빛이 밝아집니다. 피부는 혈액에서 영양을 공급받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좋을수록 피부도 건강해집니다. 꾸준히 걷는 분들은 같은 나이라도 훨씬 젊어 보입니다. 피부 톤이 밝고 주름도 적으며 전체적으로 생기가 넘칩니다. 걷기는 또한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발이 땅에 닿을 때마다 뼈에 적당한 자극이 전해져서 뼈의 밀도가 높아집니다. 뼈는 자극을 받아야 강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뼈가 약해지지만 꾸준히 걸으면 뼈가 다시 단단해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걷기만큼 좋은 운동은 없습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넘어져도 쉽게 부러지지 않는 튼튼한 뼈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무릎과 발목, 허리뼈가 모두 함께 움직이면서 전신의 뼈가 고르게 강해집니다. 걷기의 다섯 번째 선물, 마음이 젊어지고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걷는 분들은 몸은 늙어도 마음이 늙지 않습니다. 매일 새로운 길을 걸으며 작은 변화들을 발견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어제는 보이지 않았던 꽃봉오리가 오늘은 살짝 피어 있고 지난주에는 없던 새 둥지가 나무 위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작은 발견들이 일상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계절의 변화, 꽃의 향기, 새소리를 들으며 걷다 보면 마음이 어린아이처럼 순수해집니다. 봄에는 연두빛 새싹을, 여름에는 푸른 나뭇잎을, 가을에는 단풍을, 겨울에는 하얀 눈을 보며 걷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자연과 함께 걸으면 마음속 깊은 곳에 순수함이 되살아납니다. 이런 순수함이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집에만 있으면 세상이 좁게 느껴지지만 걸으면서 하늘을 보고 바람을 느끼면 마음이 넓어집니다. 작은 일로 화가 났던 마음도 자연 앞에서는 작아집니다. 걷기는 마음의 시야를 넓혀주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걷기의 여섯 번째 효과, 깊은 잠과 활력 넘치는 하루를 선사합니다. 걷기는 또한 수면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들기 어렵고 자주 깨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걷기를 꾸준히 하면 이런 문제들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적당한 피로감이 자연스러운 잠을 유도하고 규칙적인 걷기는 생체 리듬을 정상화시켜줍니다. 우리 몸에는 자연스러운 시계가 있어서 낮에는 활동하고 밤에는 쉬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움직임이 부족하면 이 시계가 엉망이 됩니다. 낮에 충분히 움직여야 밤에 깊이 잠들 수 있습니다. 걷기는 이런 자연스러운 리듬을 되찾아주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밤에 깊이 잠들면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몸의 회복과 재생이 활발해집니다. 성장 호르몬은 어린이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른에게도 상처를 치유하고 세포를 재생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좋은 잠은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잠을 잘 자면 다음날 머리가 맑아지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밤새 뇌가 깨끗하게 정리되어 새로운 하루를 맞을 준비가 완료됩니다. 걷기로 얻는 좋은 잠이 바로 건강한 삶의 기초가 됩니다. 언제 걸어야 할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십오 분이라도 걸으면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칩니다. 아침 공기는 맑고 신선해서 폐 깊숙이 들이마시기만 해도 몸이 깨어납니다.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걸으면 비타민 D가 생성되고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세로토닌은 우울감을 날려버리고 긍정적인 마음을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들이 우울감을 물리치고 긍정적인 마음을 만들어줍니다. 아침 걷기를 하는 분들은 하루 종일 기분이 좋고 의욕적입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저녁에 걷는 것도 좋습니다. 하루의 스트레스를 털어내고 마음을 차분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바쁜 하루를 보내고 나면 머릿속이 복잡하고 마음이 어수선합니다. 이럴 때 저녁 산책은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줍니다.
또한 저녁 산책은 소화도 도와주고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자연스럽게 풀어줄 것입니다. 걷는 분들은 병보다 빠릅니다. 걷는 순간 몸은 스스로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회복하고 마음은 평온해집니다. 걷기는 약이 아니라 생활 습관이며 치료가 아니라 삶의 방식입니다. 하루 삼십 분, 천 걸음이라도 꾸준히 걸으면 몸이 확실히 변합니다. 면역력이 살아나고 세포가 젊어지고 생각이 맑아집니다. 약은 잠시 증상을 멈추게 할 뿐이지만 걷기는 근본을 바꿔줍니다. 몸이 스스로 건강해지는 힘을 길러주는 가장 오래된 방법, 그것이 바로 걷기입니다. 몸이 약해졌을 때, 마음이 무거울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걷는 것입니다. 길 위에서 다시 살아있는 나를 만나게 됩니다. 걷는 발자국마다 건강이 차곡차곡 쌓이고 한 걸음마다 평온이 마음에 깃듭니다. 걷는 분들의 표정은 부드럽고 걷는 분들의 마음은 단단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걷기가 더욱 소중해집니다. 젊을 때는 빨리 뛰어도 괜찮지만 나이가 들면 천천히 걸어야 합니다. 천천히 걷는 것이 오히려 더 멀리 갈 수 있는 비결입니다. 급하게 뛰다가 다치는 것보다 꾸준히 걸어서 건강을 지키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걷기는 경쟁이 아니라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 없이 어제의 나보다 오늘 한 걸음 더 걸으면 됩니다. 걷기 위해서 특별한 준비는 필요 없습니다. 편한 신발 하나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비싼 운동복이나 헬스장 회원권도 필요 없습니다. 집 앞 골목길, 동네 공원, 아파트 단지 어디든 걸을 수 있는 곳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마음입니다. 오늘도 조용히 신발끈을 묶고 나를 살리는 첫걸음을 내디드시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십 분이라도 좋습니다. 몸이 적응되면 자연스럽게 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걷는 것은 살아가는 것입니다. 걸음을 멈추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발걸음이 가족에게도 희망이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줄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건강한 삶의 첫걸음을 지금 내디드시길 바랍니다.